잠시만요. 음, 어, 얘는 이번에는 얘랑 쏠 건데 얘, 어, 유키나가 생각보다 어렵기 때문에 제가 일단 한번 너프 시킨 거거든요. 얘가 이제 마법을 쏘면 일정 확률로 이제 마법을, 어, 창으로 막아내는 그, 그런 기술도 있기 때문에 공격도 잘 안 먹히고 한, 맞을 때마다 일단 마력도 같이 깎입니다. 어, 그래서 벌써부터 마력 부족 현상이 느껴지는데 잘 막네요. 음. 어, 파이어볼로 싸우면 안 되는가? 에이.
음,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laughs> 전투긴 한데, 어, 일단은 클리어했습니다. 그리고 잠시 여기서도 말 걸면 뭔가를 주는 걸로 기억하는데, 어, 운세 쪽지 흉 열 장이면은, 어, 아이템을 준다는데, 어, 두 장밖에 없네요. 두 장밖에 없는 <laughs> 관계상 일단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작은 말. 여기서 이제, 어, 북동쪽으로 가면은 기존에 없던 캐릭터가 있을 건데, 어, 킬라킬의 마토이 류코가, 어, 여기에 생성됩니다. 이제 스토리 진행하면, 어, 여기서 이제 말을 걸면은, 어, 생명섬유를 얻어오라고 하는데, 이제 마토이 류코 이제 노멀 모드에서 레어 아이템으로 나오는, 어, 그런 아이템입니다.
한 대도 안 맞고 이기면은, 어, 백 퍼센트 확률로 얻지만은 한 대라도 맞을 시 점점 나올 확률이 줄어드니까, 어, 최대한 안 맞고 계시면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역시 추천하는 거는 얘가 이제 돌진형 공격이기 때문에, 어, 멀리서 공격하는 게 낫거든요. 이제 fireball 같은 거, 어, 적색마약 같은 거 마시고 싸워주시면은 편하게 깰 수 있습니다. 이제 슬슬 변신할 때가 됐는데, 음. 얘도 이제 체력 일정 이하가 되면은 이제 변신을 하거든요. 어. 변신하고 바로 공격 날아오는 거 조심해 주시고, 아이고 맞았다. 아, 일단 마력을 좀 천천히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한 개 맞은 거 정도는 이제 아이템 중에서, 어, 신비의 부적이라는 게 있는데 이걸 맞으면은, 이걸 사용하면은 한 대를 이제 무효화 시켜주거든요. 그래서 한 대도 안 맞은 거 취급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퀘스트를 깰 때 뭐 실수로 억울하게 한, 한 대 맞았다 하면 저걸 먹어주면 됩니다 했더니 지금 <laughs> 끝도 없이 맞고 있는데, 아이고 저장을 안 해놨던가요 제가? 아, 저장해놨었네요. 음, 그 다음에, 어, 이거 끼는 게 더 나을 것 같으니까 이거 끼고 싸울게요. 변신 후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어. 아이씨, 걸려라. 몇 대 맞았더라? 음. 네 대 이 하면은 이걸로, 어, 피격수를, 어, 영에, 이제 피격수 영이면 이제 마력 게이지가 색깔이 변하거든요. 밝은색으로. 어, 지금 이제 피격수 영에 되었으니까 꼼수를 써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어, 원래 인, 인드커터가 별로 좋은 마법이 아닌데 이제 회색 마약을 먹으면은, 어, 이게 뭐 유도탄 성능이 생겨서 방향이 꺾이거든요. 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꼼수로 이제 몬스터 잡을 때 많이 사용됩니다. 특히 이제 레어 아이템 얻으려면은 한, 한 대도 맞으면 안 되니까, 어, 그럴 때 많이 사용하게 되는 전술이거든요. 어, 이거 요쪽 잘 내려와야지. 음. 망했네요. 아, 음, 개수가 모자랍니다. 한 개 정도 더 있었어야 했는데 다시 도전해야 될 것 같으니까, 어, 다시 해보겠습니다.
옳지. 아, 음, 왜 이렇게 안 걸리지? 아이, 제발. 어, 이렇게 잘 빠져나오지, 이렇게? 아, 뜻대로 되질 않네요, 여기서. 어.
왜 이렇게 잘 빠져나가지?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아, 음, 그냥 꼼수 같은 거 안 쓰고 어, 정면으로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아, 큰일 났다. 아, 아, 차라리 꼼꼼수 안 쓰고 쓰는 게 <laughs> 잡는 게 맞은 것 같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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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치겠네 진짜. 어휴, 예, 이제 <laughs> 클리어했으니까, 아, 가장 안, 부, 안 걸리는 부분을 클리어했으니까, 아, 스토리 진행을 다시 하겠습니다. 아휴. 그리고, 어, 스토리 깨기 전에, 어, 메인 스토리 진행하기 전에 서브 퀘스트 하나만 깨고 갈게요. 여기서, 어, 사륜한 안경을 껴주고 내려가면은, 어, 이렇게 어두워도 볼 수 있게 됩니다. 여기 오백 원 있으니까 챙기시고, 어, 여기서 음, 밑에 저장할게요. 여기서 이제 코토노하 피규어를 얻으면은 얘가, 어, 얀데레이기 때문에 쫓아옵니다. 어, 잡히면 죽기 때문에, 어, 도망을 쳐주셔야 되고, 아이고야, 이제 기-, 오면서 길을 외워놓지 않으면은, 어, 나갈 때 아, 엄청 힘들거든요. 어, 그래서 길을 잘 외워두시고, 음, 플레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열자마자 도망쳐야 되는데, 어, 여기서 뭔가 또 암이 걸릴 것 같은 그런 불길한 예감이 드네요.